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탐난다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물건 좋은 거 나왔다고 저 데리고 왔잖아요. 근데 김수녕 양궁장은 왜 온 거예요?
여기는 김수녕 양궁장인데요. 청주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씩은 꼭 와봤을 곳이고 모르는 사람 없는 곳이고요. 하루 평균 천 명 이상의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저도 여기 운동하러 오고 바람 쐬러도 오고 자주 와요.
저 역시 자주 와요. 아니 근데 김수녕 양궁장이랑 오늘의 물건이랑 무슨 관계가 있어요?
관계가 있습니다. 오늘의 물건은 김수녕 양궁장으로 가는 길목에 딱하니 자리 잡고 있어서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이 꼭 지나가며 볼 수밖에 없는 곳에 있습니다.
우와, 그렇다는 건 그 많은 사람들이 오늘의 물건으로 올 수도 있다는 건가요?
맞습니다. 일평균 약 천 명 이상의 방문객이 양궁장을 사용하는데요. 오늘의 물건은 도로에 바로 접해서 시인성이 뛰어나고 오랜 기간 음식점으로 운영 중으로 두터운 단골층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물건인 것 같아요.
물건은 매장 운영의 희소성도 있는데요. 양궁장 가는 길에 운영할 수 있는 음식점은 지리적 여건상 공급이 한정적입니다. 이런 장점으로 이 위치의 물건들은 잘 나오지 않는 물건인데요. 그런데 그런 물건이 나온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양궁장 가는 길에 있는 땅은 자리가 꽉 차 있어 들어가기 힘든데 그중 한 개가 물건으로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양궁장으로 가는 유일한 길에 딱 위치하고 있는 물건이 말이죠.
세부 사항도 너무 궁금한데요. 우리 개요도 이야기 안 했어요. 물건 개요도 설명해 주실까요?
좋은 물건이라 빨리 소개하고 싶은 마음의 개요도 설명 안 드렸네요. 본 물건은 청주시 상당구 용정동 이백삼십사의 열여섯 번지에 위치하였고 대지면적 구백구십이 제곱미터 구삼백 평, 한 필지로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지목은 대지며 매매가격은 십이억 원입니다.
십이억입니다. 물건 소개 좀 더 해주세요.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오늘의 물건은 음식점으로 운영 중에 있고요. 지상 이 층의 건물로 일 층은 음식점, 이 층은 단독주택으로 사용 중입니다. 대지면적 넓어 활용도가 높고요. 양궁장 가는 길에 딱 위치하고 있어 방문객들의 시선을 받을 수밖에 없는 시인성 좋은 물건이고요. 주변 입지로는 차량 약 삼 분 거리에 수용인구 약 삼만 육천 명의 동남지구도 있어 배후 수요는 풍부합니다. 청주시내, 청주시청, 충북도청 등 주요 입지로도 차량 약 십 분 거리로 이동 가능하여 교통도 편리합니다. 학군도 좋은데요. 도보 약 십오 분 내에 초, 중, 고등학교로 이동 가능하니 자녀들의 편리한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
주변 입지도 정말 좋아요. 호재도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맞나요?
호재도 있는데요. 물건지는 이미 위치도 좋고 희소성도 있고 배후 수요도 있는데 도로 확장과 삼순환로 조성 완료 예정이라는 호재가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도시계획시설 예정이 있어 물건지 바로 앞으로 도로가 뚫리며 확장까지 되어 삼거리 코너에 위치하게 될 예정인데요. 여기에 삼순환로까지 조성 완료 예정으로 청주 전역 이십오 분권 이동이 가능하게 되니 오늘의 물건은 토지가치 상승 및 인구의 추가 유입 증가가 예상되며 투자 가치가 뛰어난 물건입니다.
도로 조성 계획이 있다고요?
자료화면 보시면 물건지 바로 앞으로 길이 뻥 뚫릴 계획이 있고요. 도로 확장도 되는데요. 청주시 전역으로 이십오 분 생활권으로 만들어줄 삼순환로도 조성 완료 예정입니다. 참고로 청주시 인구는 증가 추세인데요. 여기에 호재사업 조성 완료 시에는 유입인구의 증가는 물론 해당 물건의 가치도 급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네요.
도로 조성에 확장에 삼순환로 조성 완료까지 정말 좋은 소식들이네요. 땅값 오르겠어요. 우리 매매가랑 투자 의견 드리고 마무리해요.
토지가치의 상승 예상이 되고 투자가치가 높은 본 물건은 김수녕양궁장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하여 방문 인구들의 수요를 대상으로 수익 창출할 수 있으며 주변 동남지구와 주요 거점지들의 풍부한 배후 수요를 가지고 있는데요. 물건지 바로 앞으로는 도로 조성 등의 호재도 있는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의 매매 가격은 제곱미터당 백이십만 구천육백칠십칠 원, 구평당 약 사백만 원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빨리 연락 주시고 물건을 가져가셔서 수익을 내시길 바라고요. 본 물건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